라이젠5 9600X 게이밍 성능을 파헤칩니다. 최신 CPU의 성능을 자세히 분석하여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최신 AMD 라이젠5 9600X 프로세서. 놀라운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23% 할인 혜택으로 더욱 저렴하게 완벽한 컴퓨팅 환경을 구축하세요. 4위입니다. AMD 라이젠5 9600X. 놀라운 성능으로 게임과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6코어 12스레드, 3.9GHz의 강력함으로 부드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정품 쿨러 포함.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최신 AMD 라이젠5 6세대 9600X 프로세서를 30만 4,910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으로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더 나은 성능을 느껴보세요. 2위입니다. 뛰어난 성능의 AMD 라이젠5 6세대 9600 프로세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력으로 게이밍과 작업 효율을 높여줄 거예요. 지금 바로 40% 할인 혜택으로 29만 5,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최신 기술력으로 완성된 퍼플랩 2025 게임용 PC 라이젠5 9600X, RTX 5060 Ti, 32GB 메모리, 1TB 저장 공간으로 최상의 게이밍 경험을 선사합니다.